만나면 좋은 친구, MBC.
제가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요, 어, 오영팥에서 이제 성게라든가, 아, 푸성귀를 해다가 국만 끓여도 맛있고 이렇게 했는데, 에, 음식 그 솜씨가 좋은 할머니라든가 또 안 그러면은, 어, 어머니의 이제 그 앞서간 그 요리법들이 굉장히 저를 이렇게 그 크게 만들어준 것 같고 그 맛을 잊지를 못하겠습니다. 저는 천구백삼십육 년생입니다. 김지순이라고 합니다. 아버님께서 어, 옛날 그 재판소라고 그래서 지금 이 법원 네. 거기 근무하셨고, 어머니는 일본에서 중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그 다른 가정보다는 굉장히 그 문화적인 그런 그 분위기를 많이 만들어 주셨어요. 네. 어머니가 이제 보면은 어디 잔치 있다 그러면은 그 가셔가지고 도와드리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또 어머니가 이제 그 고춧가루를 어디서 얻었는지 물김치에다 그거 놓으면은 사람들이 굉장히 의아하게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하면서, 어, 밥상을 차려도 어머니는 이제 얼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노는 것까지 다 이제 어릴 때부터 어, 가르쳐 줘가지고 교육을 받으면서 할머니가 음식 솜씨가 굉장히 좋으셨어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이것도 먹고 자랐냐고 이렇게 그 들어볼 정도로 하는데 남들 안 먹었던 걸 먹으면서 자랐던 거를 나중에 늦게야 알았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또 책을 쓰려고 해서 보니까 아, 내가 정말로 그 현대적인 교육을 미리 받았구나 하는 생각을 해서 어머니한테 고마움도 느끼고 할머니한테 늘 이제 정말로, 어, 대단한 할머니였다는 생각도 들고 그랬습니다.
칠십 년대 초반인지 육십 년대 후반인지 모르게 제주도에 양파 과잉 생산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육지에서, 그러니까 지금 말하자면 육지에서 그 요리 선생님을 모셔다가 양파 요리를 하려고 하는데, 그때 이제 그 왕진영 선생님을 모시게 된, 도에서 왕진영 선생님을 모셨는데, 어머니가 어, 하루는 와가지고, 야, 서울에서 왕진영 선생님 모신다고 그러는데 조교가 안 온다고 그런다. 그러니까 네가 좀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왔으면 좋겠다 해가지고서는 제가 가서 돕게 된 거거든요. 그게 인연입니다. 그 강습을 쭉 다니고 그렇게 하면서 인연을 맺었는데, 그때 왕 선생님이 제가 하는 걸 보고 마음에 들었는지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사단법인 한국식생활개발연구회 제주도 지부장직을 맡았습니다, 제가. 네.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이제 하다 보니까 팔십 년대 초 되니까 박정희 대통령께서 제주도에 네. 수자원 개발에 대한 관광 개발 네. 이런 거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하는데, 제주도에 이제 그 관광객들이 오면은 먹을 게 없다고 해서 그러는데, 이제 박정희 대통령께서 전국에 혼분식 장려를 했습니다. 그때. 네. 그게 시작이 돼서 식생활 개발 운동을 제가 제주도를 돌아다니면서 하는데, 팔십사 년도에 엘에이 그 식생활 개발 연구에 그 저 지부를 설정해가지고 제가 지부장직을 맡고 가서 엘에이에서 또 그 활동을 하다가 뭐 샌프란시스코도 가고 어디도 가고 하면서 이제 또 교민들 모여가지고 요리 강습을 시켰습니다. 팔십오 년도 되니까 왕진영 선생님께서 어, 학원을 하나 제주도에 해, 하라 이렇게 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이고 어떻게 하는데요 했더니 아주 그냥 거기 김 부장이라는 분을 보내가지고 모든 시설 하는 것도 다 돕고 또 이제 싱크대도 다 그냥 불러서 놔주시고 저 돈 없이 그냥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니까 한 사람도 오질 않아요. <laughs> 학원에. 친구들이 와서 앉아서 놀다 가고 할 정도로 이렇게 하는데, 조리사 자격증 없는 사람들이 식당에 근무를 많이 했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야간반을 개설해달라 해서 야간반을 개설해서 이제 이론 공부시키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 어, 이제 저는 그 조리사 자격증을 칠십구 년도에 서울 가서 받았는데, 제가 이제 팔십오 년도에 요리학원을 차리니까 여기에 있는 조리사들이 이제 와서 교육을 받아가지고 시험을 이제 보고, 길에 다니다가 인사를 해도 받으면서도 누군지를 모를 정도로 제자들이 참 많습니다. 학교 제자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제 전문대학에서 이제 가르치는 학생들, 또 이제 또 제주대학에서 이제 견임으로 있으면서 가르친 학생들이라든가, 또 이제 사회에서 학원에서 가르친 학생. 이천십 년부터 이 년 반 동안 오사카에 가서 예, 제주도 향토 음식 내지 이제 한국 음식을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가르쳤습니다. 이박 삼 일을 주야간 해서 가르치는데 일본 사람도 오고요, 교포도 오고, 또 이제 일본 여자분들 와가지고 김치 같은 거 절여서 끝까지 담는 거를 가르쳐 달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한국 음식이 인기가 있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제가 이 년 반 동안 재미있게 또 나중에는 책도 발간을 했으면 책도 발간해 가지고서는 이제 이제도 그 회원들이 이제 안부도 물어주고 네. 할 정도로 재미있는 생활을 했습니다. 이천십 년도에 제가 이제 그 십이월 달에 제주도 향토 음식 명연 일 호를 지정을 받았는데요. 굉장히 책임감이 무겁더라고요. 왜 그러냐면은, 어, 내가 이, 이 타이틀을 가지고서는 제주도 음식을 오래 남게 이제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돌아가신 제주대학의 고양석 교수님이랑 같이 해서, 어, 그래서, 어, 제주도의 도록을 그 만들어낼 정도로 해서 그 책 만들 때도 한 일 년 지났습니다. 그때에 나오는 재료를 가져서 만들었기 때문에 통과 의례책까지 이제 나올 정도로 이제 그 기본을 잡아놨는데요. 그러니까 그러한 것들이 꼭 있어야 되겠다 해서 이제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책에 없는 음식들이 아직도 그 있어서 하는데 그 작업을 제 작은 아들이 같이 하다가 아, 이제 정말 중단이 된 상태거든요. 그런 거를 조사를 시작해 놓고는 마무리를 못하고 만 거죠. 그래서 굉장히 가슴이 아픈 일입니다. 자연식이다 이렇게 하고 싶어요.
자연식이다 이제. 타지 음식하고 제주도 음식을 그 비교할 수가 없는 것이 왜 그러냐면은 제철에 나는 식재료 그리고 이제 또 그 토양이 다르기 때문에 재료 자체의 맛이 다릅니다. 맛이 다르기 때문에 제주도식으로 하면은 제주도식의 음식이 나오는데 그거를 또 하면서 고춧가루니 고추장이니 이렇게 해서 하다 보면은 이 맛도 저 맛도 아니고 육지식밖에 안 되고 경상도식이나 전라도식 음식이 이렇게 되고 마는 건데요. 제가 이제 오래 음식을 다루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제주도 음식은 제주도 음식으로 남아야 되는데 요새는 토질도 바꿔지고 씨앗 개정도 되고 하다 보니까 옛날에는 고추나무가 한 삼십 센티미터도 안 되는데 지금은 키, 사람 키보다 더 크잖아요. 그 정도로 이제 개량이 되고 개선이 되기 때문에 옛날 맛은 못 내더라도 그래도 우리 조상들이 그 먹었던 정말 건강식을 이제 그대로 좀 안 나오지만은 그 흉내라도 내줬으면 좋겠는데 요새 보면은요 완전히 그 다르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식재료 자체를 이해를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서 안타까운 것이 바로 그, 그 점입니다. 그래 재료 자체의 맛을 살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다시 또 태어난다 그래도 또 이제 하고 싶은 것이 하지 못한 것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걸 하고 싶습니다. 어쨌거나 한마디로 말하면은 저는 재밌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 제주 여자들이 굳건하고 힘 있는 여자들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제주도에 그 목포 분이신데 굉장히 유명한 그 무용 선생님이 내려오셨다고 합니다. 그 선생님이 일 년 제주도에서 활동을 하시고 마지막 제주를 떠나면서 고별, 고별 공연을 어, 제주 지금 칠성로의 중앙극장이라는 곳이 있어서 그 무대를 올라가게 됐는데, 정말 그때 그 박수 소리가 그 어렸을 적에도 어, 굉장히 저한테는 그 큰 울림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춤이라는 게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에게. 나는 천구백오십오 년생 김희숙입니다. 제주도에 최초 호텔이 있었는데 동문로타리 쪽에 명승호텔인가 뭐 그런 걸로 생각이 드는데, 유명하신 무용선생님 내려오셨다라고 해서 이제 저희 아버님이 특히 이제 신문 기자셨지만 굉장히 예술 분야에 관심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네 살인 나를 데리고 그 무용 선생님을 만나러 가셨다고 해요. 예, 그래서 그게 계기가 됐습니다. 이제 지금은 없어졌지만 어, 칠성로에 중앙극장이라는 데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중앙극장에서 제가 생각할 때는 생반주였는데 대금 연주자, 장고, 이제 북 이렇게 해서 아마 그 세 가지 악기를 갖고 저희들이 공연을 한 것 같은데, 그래서 그때는 쌍둥이 무용하고 또 저 혼자 추는 애기와 인형이라는 게, 쌍둥이 무용은 둘이 추니까 다 췄는데 엄마 아빠가 무대 앞에 앉아 계시니까 그때는 무대라 해봐야 낮았거든요. 그래서 춤을 갑자기 추다가 울면서 내려온다라고 해서 엄마 아빠가 나를 무대에서 이렇게 안고 내렸다고 해요. 이제 그 문정희 선생님이 그 아버지가 축구소 소장님이셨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학원이라고 해서 어떤 건물 뭐 이렇게 해서 한 거 아니라 축구소 그, 그러니까 관사라고 해야 되나요? 거기 무, 저기 마루가 굉장히 넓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거기에서 문정희 쌤한테 예, 무용을 배웠죠. 근데 그때만 해도 저희들이 여러 가지 무용을 뭐 한국 무용, 발레, 뭐 인도 춤 막 이렇게 하면서 여러 가지 장르의 그 무용을 이제 거기서 배웠었고, 그 문정희 선생님이 제주 여중 여고 출신이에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저도 제주 여중으로 이제 무용특기장학생으로 가면서 송근호 선생님을 만나게 됐죠.
제주도에 아주 독보적인 분이셨어요. 교육은 일본에서 이제 모던 발레를 하셨고 사범학교를 나오셔서 초등학교 선생님부터 시작을 해서 제주여고까지 이렇게 계셨는데 제주춤의 선구자세요. 네, 그래서 물러먹춤이나 해녀춤이나 송근호 선생님 만드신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제가 중학교 일 학년 이제 들어가 보니까 전국민속예술경연대를 참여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제주도에는 그런 예술단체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주 여중 여고생들이 제주 지금 도립무용단이나 마찬가지로 제주도 민속예술단 역할을 했어요. 네, 그때 뭐 안사인 선생님, 대본은 현영준 교수님, 뭐 김영동 교수님 민요 쪽에 이렇게 하셨고, 전국예술경연대회를 무용 부분에 놀이 부분보다 처음에는 무용 부분에 많이 출전을 하셨어요. 뭐 대통령상, 국무총리상, 뭐 하여튼 굉장히 성과가 좋았죠. 어쨌든 제가 이제 진로를 바꾸려고 했어요. 대학 갔을 때. 왜냐면 제가 약간 단신이어서, 아, 나는 좀 진로를 바꿔서 현대무용 쪽으로 좀 해볼까 해서 한양대학교를 제가 지원을 했어요. 선생님 말을 안 듣고. 근데 이제 실패를 했죠. 무용단에 들어가서 활동도 하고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선생님이 제주도에서 연락이 오셨어요. 그렇게 하지 말고 제주도 와서 나랑 같이 하자. 그래서 제가 어쨌든 무용학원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선생님의 일을 같이 하게 됐죠. 이제 그게 시발점이었고, 그러다가 선생님이 일찍 돌아가시고, 이제 저는 이제 선생님 하던 일을 포기를 했어요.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하는데 이제 무용학원으로 그때 당시 이제 김태근 선생님이라고 송근호 선생님하고 기획을 많이 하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저를 찾아오신 거예요. 이제 선생님 뒤를 이어가야 되지 않겠느냐. 이제 뭐 봉급도 없고 이렇게 하지만 이제 선생님의 제자들을 모아서 공연을 조금씩이라도 시작을 해보자 라고 해서 이제 그게 시작이 됐어요. 근데 다행히도 제가 무용 학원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학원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무료로 원생들을 좀 가르치고 그걸 이용해서 이제 공연도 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처음 시작을 해서 그게 좀 하다 보니까 이제 시에서 이제 시립이라는 타이틀을 해서 이제 활동을 하자. 그런 거는 그런 행정적인 기획은 저는 전혀 하지 못해요. 근데 이제 그 김태근 선생님이 그래서 그 이전에 활동은 좀 시작됐는데 시립으로 된 게 팔십육 년도예요. 그래서 그때 조그만한 연습실을 지금 이제 공설운동장에 수영장에 붙은 조그마한 연습실을 하나 주더라고요, 시에서. 그래서 팔십팔 년도에 문예회관이 개관이 되면서 문예회관으로 저희들이 옮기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재단법인 제주도 무용단, 예, 이렇게 됐죠.
제주도 무구가, 우리 무당들 그 무구가 굉장히 특이하잖아요. 악 자체도 다르고, 우리 제주도에서는 우리 신방들이 하는 그 디딤새나 몸짓이나 그분들이 갖는 거 충분히 우리 제주도에도 굉장한 춤의 세계가 있어요. 몸짓의 세계가. 그래서 그렇게 만들고 싶었어요. 제주 도립무용단, 도립예술단은. 우리가 이제 언어가 좀 다르잖아요. 뭐 제주도의 뭐 몸짓 다르다고 생각하지는 않았는데 느끼는 감성이라든가 그러면 달라질 수밖에. 근데 가장 제가 요즘도 이렇게 후배들이나 제자들한테 하는 얘기는 뭐냐면, 제, 너희들이 그냥 물어복 춤 춘다고 그냥 물어복만 메고 이렇게 추는 게 중요하지 않다. 네가 물어복을 맸을 때는 거기에 어떤 이야기가 담겼는지, 너의 생각이 어떤 것인지 그걸 그대로 네 몸으로 표현을 한번 해봐라. 멋부리려고 생각하지 말고 순수한 제주의 어떤 그런 마음으로 마음을 담아내는 게 춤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엄연히 다른 것은 어, 무속에 보면 악도 달라요. 그리고 디딤새도 달라요. 예, 쓰는 팔의 어떤 그 동작까지도 달라요. 저는 그런 거는 좀 고수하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힘 닿는 한 노력은 해보려고 해요. 제 푸념일 것 같아서 좀 조심스러운데요. 사실은 제가 도립무용단을 나오면서 참 많이 상처를 많이 받고 나왔어요. 본의 아니게 이상한 일에 휘말려서 나오게 됐어요. 그러니까 어, 이제 그 이상한 어떤 추문들이나 막 그래서 그냥 사표를 냈어요. 아무 생각 없이 사표를 냈고, 내가 이런 대우를 받으려고 그렇게 열심히 했을까? 사실 이제 그때는 애들이 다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을 때고 해서 우리 큰딸은 내려와서 휴학하고 내려와서 안 갈 정도로 제가 좀 굉장히 심각했어요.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 한 오, 육 년이 거의 두문불출을 안 했죠. 활동도 하지 않았고. 하다 보니 이제 몸에 병으로 나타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오십 대 중반에 어, 암이라는 굉장히, 그러니까, 그 심각했어요. 그게. 그래서 한 이 년 투병 생활을 하고 선생님이 돌아가신다라는 음, 얘기를 듣고 제자들이 찾아왔어요. 선생님, 음, 근데 항암 치료 다 끝나고 네, 마지막 공연을 하자고 해서 음, 공연 기획을 했죠. 나도 아, 마지막 좋다. 한번 다시 힘을 내보자 해서 동행이라는 음, 그 제자들이 십시일반 모아서 작품에 올렸죠. 그게 힘이 됐는지, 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다시 들었어요. 아, 나와 같이 첫 그 길을 걸었던 나의 동지 같은 제자들, 지금 생활전선에서 고생하고 있는 친구들도 많아요. 용기 잃지 않고 열심히 사회생활하고 선생님이 이 자리에 있을 테니까 언제라도 내 곁으로 오면 춤은 출 수 있는 거니까 돌아오라고 하고 싶어요. 백 퍼센트 저는 춤을 출 겁니다. 네, 후회가 없어요. 시련도 있었고 많은 게 있었지만 춤을 추면서 행복함이 더 많아요. 그래서 그 안에 저희 세계가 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다져지는 것도 있었고, 그러면서 저는 다시 태어나도 춤을 출 겁니다. 후회 없습니다. 네. 뭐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의 운명을 개척해 나가는 게 제주 여성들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